유아!
유하.
저번 영상에서 루콤마 마기단을 구매했었는데요. 지금은 이렇게 사칠흑이 맞춰진 상태입니다. 오늘은 남은 칠흑 부위들 구매하고 놀긍까지 다 끝내줄 생각입니다. 그리고 경매장에서 방어구도 항상 보고 있는데 그것도 구매해서 놀긍자까지 다 끝내보겠습니다. 이번 주 선데이에 스타포스 삼십 퍼센트 할인이 떴더라고요. 그래서 노작 흑칠흑이랑 방어구까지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흑커포링 먼저 구매해주겠습니다. 놀긍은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요. 노작 아이템은 항상 놀긍 공유 꼭 해주세요. 푸아콩만 바르면 나중에 후회하더라고요.
아, 씨.
경험담입니다. 역시 안 붙었네요. 이노센트랑 놀긍 다시 반복해주겠습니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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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이젠 몇 번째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좀 떠라. 드디어 떴네요. 사용한 이노센트 주문서는 약 사십육 장. 단순 계산만 해도 운이 엄청 안 좋았네요. 강환불로 대충 쓸 수 있을 정도의 추업만 띄워주겠습니다. 이거 강환불로 뜨는 추업 맞나요?
말도 안 돼.
다음은 흑허공 구매해줬습니다. 공육 떴네요. 이노센트는 약 열두 장 정도 사용했습니다. 힘이 안 붙은 건 좀 아쉽네요. 몽벨은 사십팔억에 구매해줬습니다. 조금 비싸긴 한데 오늘 다 끝내버리고 싶어서 구매했습니다. 조금 비싸게 구매했으니까 놀긍이라도 빨리 붙어줬으면 좋겠네요. 이틀 만에 떠버렸네요. 추업도 쓸만한 정도만 띄워줄게요. 이러면 몽벨까지 완? 경매장에서 에테 매물 좀 보고 있었는데 삼십억 한 통이 구십억에 올라와 있어서 바로 구매해줬습니다. 견장은 푸아콩이 안 발리기 때문에 놀긍 연달아 두 번 붙여서 공팔급 정도만 띄워 사용해줄게요. 에디도 두 줄만 띄워봅시다. 스웨큐 가격이 비싸서 빨리 떠주면 좋겠네요.
Wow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옵션이 떴네요. 고금까지 놀긍자 끝내주면서 칠흑 팔 셋 놀긍 첫 장 모두 끝냈습니다. 이제 강화하러 가볼까요? 일단 십오 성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.
자, 이제 지금부터가 시작이죠? 십칠 성까지는 파방 없이 강화하고 십팔 성만 파방 켜주고 하겠습니다. 십육 성. 안 터지고 십칠 성 왔네요. 파괴방지 가격 차이가 많이 심하더라고요. 터지는 거 무섭지만 십칠 성까지는 그냥 과감하게 누르겠습니다. 메소 부족해서 십팔 성 못 달면 안 되니까요.
터지면 돈 더 들어갈 텐데.
안 터져. 느낌이 좀 싸하니까 다른 거 할게요. 커플링은 그나마 노자값이 싸서 터져도 부담이 덜 하니까 마음이 놓이네요.
Oh shit.
드디어 십육 성 갔네요. 십칠 성 원트 좋아요. 제가 여러 개 강화할 때 실패하면 다른 거 누르고 이런 식으로 강화하다 보니 보시는데 좀 답답하실 것 같네요. 다음부터는 하나 끝내고 다른 거 누르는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.
Oh shit.
드디어 성공. 이제 혈 좀 뚫렸나? 이거 확률 삼십 퍼센트 절대 아니에요. 히 붙었다.
그건 머리 깨진 거 아니야.
곡은 안 터지고 십칠 성 꼬린. 여기서 몽벨로 한번 틀어주면
되겠냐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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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마기단까지 십칠 성 왔습니다. 이제 거공 너 하나만 남았다.
스택 다 쌓였다.
성공.
재미없어.
난 재밌어. 지금부터는 파방 누르고 강화할게요.
메소 사라지는 거 이거 진짜예요? 드디어 성공. 강화 성공하면 파방 풀리는 거 조심하세요. 와, 진짜 암살 당할 뻔했네.
아깝다.
몽벨도 십팔 성. 거공 원특?
메이플스토리 참 괜찮은 게임이네.
말 끝나기 너무 무섭네요. 마기단도 십팔 성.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. 고분도 완성해주면서 이제 루콤마 하나만 남았네요. 얼른 끝내버립시다. 어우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. 열세 번째 만에 성공. 드디어 칠흑 여섯 개 모두 십팔 성 달았습니다. 사용매소는 약 백구억? 한 개라도 터졌으면 못 만들었겠네요. 이제 마지막 보스 한 개 남았습니다. 에테는 강화 비용이 비싸서 십팔 성까지 파방 없이 강화해줄게요. 십오 성까지는 파괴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눌러줍시다. 십 성부터 강화 비용이 천만 원 넘어가네요.
Ah, shit.
십오 성 도착. 이대로 십팔 성까지 갑시다. 아니, 나 딱 한 번 눌렀는데.
꽃이다.
시끄러. 제가 그동안 열심히 사냥해서 얻은 조각이라도 팔아서 강화해봅시다. 견장 먼저 살려줄게요. 스트레이트 가나요? 제발 붙어줘. 드디어 붙었네요. 에테 숄더만 십팔 성 올리는데 구십억 사용했네요. 십팔 성 갔으니까 제가 이긴 거겠죠? 남은 메소로 아케인 심불 강화까지 해줬습니다. 만렙까지 한 걸음 남았네요. 오늘은 이렇게 흑칠흑이랑 에테 놀긍작이랑 스타포스 모두 마무리해줬는데요. 에테에서 조금 삐끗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칠흑이 잘 돼서 이득 보긴 했습니다.
하지만 오늘 메소를 너무 많이 써서 한동안 제외 좀 열심히 해야겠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유바!
유바.